이훈기 위원님 질의하십시오. 이훈기 위원님 질의하십시오. 이훈기 위원님 질의하십시오.
예. 예. 저 인천 남동을의 이훈기 의원입니다. 좀 조용해 주세요. 예, 인천 남동을의 이훈기 의원입니다.
자, 7분 드리세요.
박 후보, 그 명태균 알죠?
네. 모릅니다.
아니, 명태균이란 이름 알죠?
아, 이름은 알죠.
예. 9월 19일 날 토마토 뉴스에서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 녹취 의혹이 보도됐어요. 그리고 그날 지상파 MBC, SBS는 이 내용을 보도했는데 KBS는 전혀 다루지 않았어요. 그때 이제 박장범 후보가 앵커였는데 그때 KBS는 왜 안 다뤘어요?
개별 뉴스 프로그램 선택에 대해서는 제작진이 자율적으로 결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앵커로서 개인적으로는 이날 이 아이템을 리포트를 안 다룬 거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해요?
전 제작진 판단을 존중합니다.
아, 존중해요?
여기 이훈기 위원님, 한민수 의원 계시니까 황정아 의원.
그리고 10월 15일 날 소위 말하는 이제 오빠 카톡이 공개된 날이에요. 10월 15일 날.
좀 성실하셔야죠.
그날 KBS 박장범 앵커가 진행한 KBS 뉴스나인은 10번째, 11번째 리포트로 다뤘어요.
의원은 그 자리에 있지도 않고
그렇죠?
아니 나가셔도 되나?
앵커멘트 이날 직접 쓰셨나요?
안 온다고 하셨잖아요.
수정을 했나요?
저 부분은 제가 앵커멘트를 했는지 큐시트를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이게 안 오신다고.
KBS는 큐시트를 누구까지 공유해? 보도정보의 기자들이 다 공유하게 돼 있나요? 큐시트?
아니 3번이잖아요.
뉴스나인 큐시트?
제가 알기로는 모든 기자들이 다 볼 수 있습니다.
모든 기자들 다 보죠. 네. 그날 MBC는 탑뉴스에서 리포트 5꼭지 했어요.
누구 하셨어요? 박정훈.
응? 오빠 카톡 나온 날.
이게 지금 이렇게 되는 게 자본성이에요.
SBS는 세 번째로 해서 5, 6 리포트 3개 다루고, 근데 KBS는 이날 왜 이렇게 배치를 했어요?
간사잖아요. 그냥
자기 권한이 아니라 뭐 얘기를 못 하겠나요?
간사들은 바로 이분
제 권한 여부를 떠나서 뉴스 보도는 제작진이 자율적으로 알아서 판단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30년 기자 생활을 했는데 이게 news value가 없다고 생각해요?
최형두 간사야.
그걸 역시 제작진이 알아서 자율적으로 판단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후에 지금 명태균 게이트가 계속 나오잖아요. 새로운 사실이 계속 나오고 뉴스가 계속 커지고 있는데 KBS는 초반부터 축소하고 이날 오빠 카톡이 나온 날도 제대로 안 다뤘어요. 그리고 앵커멘트도 제가 봤어요. 타사하고 비교했는데 앵커멘트도 되게 형식적이에요. 앵커멘트에 뭔가 이 내용이나 의지가 안 보여요. 그냥 형식적인, 보통 앵커멘트 한 15초 쓰잖아요. 그렇죠?
네, 보통 그 정도 됩니다.
되게 짧게, 그리고 다른 데 되게 앵커멘트에 여러 가지를 좀 의미를 담아서 했는데 그냥 형식적인 성의 없는 앵커멘트를 썼어요. 이게 news value가 없다고 판단을 하시는 거예요? 그 사장 후보께서는 이 명태균 건이?
제작진과 협의해서 자율적으로 늘 결정합니다.
그 기자들 리포트 본문에도 없는 거를 앵커멘트에 넣을 때는 앵커의 권한이라 그러고, 이런 걸 물어보면은 제작진과 협의해야 된다 그러고, 이중적인 판단을 하고 이중적 답변을 계속 하고 있어요. 편리한 대로. 그렇지 않아요?
저도 제작진의 일부고요. 앵커멘트 수정 및 그런 권한도 다 제작진의 포괄적인 권한입니다.
그 KBS 보도가 친정권이니까 김건희 여사 눈치 보고 이런 명태균 게이트를 축소해서 보도한다고 저는 확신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후보자도 상당히 역할을 했다고 보고, 그거는 지난 올 연초에 대담에서 드러났고, 그리고 사장 후보가 된 것도 김건희 여사 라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모든 사람들이. 그리고 얼마 전에 KBS 내부망에 창원총국 기자가 글 올린 거 봤나요?
적을 못 봤습니다.
여기 내용을 보면 창원에서 최근 3년 동안 취재 기자가 7명 빠졌다. 지금 창원에서 필드로 뛰는 기자는 10명이다. 창원은 서울, 경기, 부산 다음으로 인구가 많고 산도 있고 바다도 있고 명태균이 삽니다. 이렇게 썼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보면 명태균 만나서 말 한마디 더 듣겠다고 새벽 3시까지 뻗치게 했다가 기자가 아침부터 나와서 MNG 타고 있습니다. 문제는 명태균 TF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명태균 TF를 구성하지 않는지, 이게 안 되면 왜 본사 인력을 파견하지 않는지 아무런 설명도 답도 없습니다. 합리적 이유가 있어서 창원지검에 인력을 안 보내는 거라면 본사에서 리포트라도 하십시오. 그 창원총국 기자들이 이렇게 올렸어요. 그래. 왜 이런 중요한 사안에 대해서 창원총국의 취재 여력이 안 되는데 그럼 본사에서라도 리포트를 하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냐, 이런 내용이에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저는 이제 위원님이 지금 띄워주셔서 오늘 봤지만 보신 것처럼 KBS는 저렇게 후배 기자, 현장에서 뛰는 기자의 목소리가 생생하게 매일매일 공유되고 소통되고 있습니다.
아니, 공유되면 해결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렇게 중요한 이슈인데 본사에 그 기자가 많은데 위에서 취재 지시를 안 하거나 못하게 하니까 하고 창원총국에다 맡겨놨는데 거기는 저번에 여기 자료 보니까 7시 뉴스가 지역 집중해갖고 7시 뉴스가 1시간인가 하죠.
지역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요.
예.
대폭 늘어났습니다.
거기 그 리포트 메꾸느라고 아무것도 못하는 기자들한테 명태균을 하라 그랬, 그러니까 제대로 취재 보도를 안 하겠다는 거예요. 이 건은 KBS 입장에선 그 많은 인력이 있는데 본사에선 신경 안 쓰고 총국에 맡겨놓고 이 큰 이슈를 이게 맞다고 생각하세요?
아니, 동의하지 않습니다. 제가 볼 때는 총국에만 맡겨놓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는 기자들이 그러면 본사에서 리포트라도 하십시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리고 명태균 11월 방송사별 명태균 단독 보도 건수 한번 볼게요. KBS는 한 건 했어요. 11월에. SBS는 12건.
예.
명태균 단독 보도. MBC는 15건 했어요. 이게 제대로 보도를 한 거예요?
제작진이 잘 판단해서 결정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니, 지금 KBS 기수별 기자들이 문제 제기를 한 거는 박장범 후보에 대해서 편향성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런 이슈가 있을 때 박장범 후보는 정권 편을 들고 김건희 여사 편을 들으라고 확신을 갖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사퇴를 하라 그런 거예요. 얘기 좀 해보세요.
의원님, 그렇게 생각하실 수는 있겠지만 저는 절대 동의하지 않습니다.
예. 오늘 청문회는 어제 인사청문회의 파행으로 부득이하게 열게 된 청문회입니다. 그래서 오늘 청문회는 가능하면 버리는 시간 없이 진행해서 밤 12시까지 하고 이런 일 없이 의원님 질의하신 뒤 가능하면 일찍 끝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의사진행 발언 최소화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청문회이기 때문에 국회법 102조에 따라 의제와 관계없거나 허가받은 발언의 성질과 다른 발언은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